어, 잠깐만. 정지. 잠깐만 정지. 앞으로 가지 말고 정지해봐. 아, 아무래도 나 얘 좀 불안하거든? 야수님 저거 좀 땡겨봐. 지금 대각선으로 땡길 수 있지. 어? 아니 그거 말고 이 똥개야!
감당 못할 건 건드리지.
해골 저기요. <laughs> 진짜. 아이고 마음 안 맞아 진짜 아까부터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? 아, 아, 골, 김골라님이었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<laughs> 죄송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.
야수의 집에 전출. <laughs> 아, 미안합니다. 아, 이거 산성분출이다, 산성분출.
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
산성분출에 좀 가까이 오세요. 가까이 오셔가지고 산성분출 <laughs> 산성 오른쪽, 요, 요쪽으로 좀 가세요. 탐탐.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개 무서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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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. 그 다음에 여기 두 무리 애들 잘 나니까 두 무리, 세 무리 막 이렇게 나고 다 전멸했거든요. 그러니까는 몸풀로 잘 당겨봐요. 처음에 두 무리는. 진행 지금 하면 안 되겠지? 두 무리 왔다. 두 무리 왔다. 기다려. 고혹 주세요. 알테님 고혹. 알테님 고혹. 알테님 고혹. 아, 보기님 다이. 이러면 못 잡.
아직 주문을
중재 아무나 부활 클래스에 중재 좀 오른쪽에 갔을 때 풀링하면 엄청 이게 애드가 잘 나더라고. 또 왼쪽에 오는 거 땡기자. 왼쪽에 왔을 때. 어, 가본다. 오른쪽으로 가본다. 겹쳐 겹쳐. 아직 땡기지 마세요. 아! 어, 또 애도 난 줄. <laughs> 진짜. 또 애도 난 줄. 어, 순간적으로 또 쌍디가 나, 나올 뻔했다. 쌍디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준비되지 않았습니다. 주문을 외울 수
<laughs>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